OA의 중점. 1P, 이게 중점인가 보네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어떤 거야? 같은 거지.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. 한 칸, 1대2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
음,
내분하는 점이 Q래. OA 벡터를 그래서부터 여기까지 이 벡터를 A 벡터, 저 벡터를 B 벡터라고 할 때, 응? B 벡터라고 할 때 PQ를 MA 벡터 플러스 MB 벡터로 표현한 다음에 M 플러스 M의 값을 구하는 뭐 그것도 문제네, 그치? 그리고 이 벡터를 구하는 거잖아. 이 벡터는 1대 2로 내분하는 벡터잖아. 뭐하고 뭐를? 요 벡터와 요 벡터와 요 벡터를.
음.
요 벡터를 써봐야지. 요 벡터가 뭔데?
이렇게 이렇게니까. 근데 전체가 이 아닌가?
어?
음,
P가 시점이고 B가 종점이잖아.
네.
일로 갔잖아. 그럼 이 벡터는 그냥 얘에서 얘 빼면 된다고, 요만큼. 아니, 우리가 이게 A고, 응? 이게 B 벡터면 이 벡터는 뭐야? 요거는 종점에서 시점 빼라고.
아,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A 벡터 아니에요?
되게 중요하다고. 맞아.
그럼 2분의 A 벡터로 해야 되나?
그렇지.
네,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요.
그래서 이 벡터는
B 벡터 마이너스 2분의 A 벡터.
그치. 얘하고 요 놈을. 근데 요 놈도 뭐겠어? 반이겠지.
음,
응? 요 놈과 요 놈을 1대 2로. 거꾸로 말하자면 요 놈과 요 놈을 2대 1로 내분하는 벡터가 되는 거지. 응? 1대 2로 가자고. 그럼 어떻게 쓰라고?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뭐 써야 돼?
2분의 1 A 벡터. 어, 맞, 아, 반대구나, 반대야.
아니, A가 1이잖아. A가 1
0, 0 위에 거니까 B 벡터 마이너스 2분의 A 벡터.
플러스 2 곱하기
이거니까 2분의 1 A 벡터.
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3분의 그냥 약분돼서 없어지잖아.
네.
얘랑 얘랑 계산해주면 1 되는 거잖아. 1. 그 사람은 얼마야? 에이씨. 지금은 뭐 까먹었다. 더 써야겠다.
마이너스, 마이너스 아니었어.
이거 있지. 계산하면은 2분의 1 A 벡터가 되겠고, 이거 플러스 B 벡터가 되겠지.
네.
뭘 구하래? 아, M하고 N을 구하래? 그럼 요게 M이잖아. 얼마?
잠깐만요. 6분의 1,
요거는 이게 n이잖아.
3분의
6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얼마겠어? 여보세요? 그래서 계산해주면 얼마? 6분의 1하고 6분의 2니까 6분의 3이니까 2분의 1.
1, 6분의 3, 네.
그치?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. 이건 네가 한번 해보세요.